어, 지금 죽음의 협곡이 열렸다는데 한번 이게 새로 나온 맵이죠. 이번에 섬의 마음도 주고 룬 선택상자를 다 주네. 그리고 랜덤으로 기습의 대가를 준다는데 과연 나올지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리기까지 지금 한 시 육 분인데 사 분 남았네요. 한 시가 오후 한 시가 아니고 새벽 한 시입니다. 지금 잠 안 자고 이러고 있는데 떠주겠죠? 와, 뭔데 여기 배 이렇게 많아? 여기서부터 많은데? 여기 뭔데? 왜 여기다 모여있어? 죽음의 협곡은 저 밑인데? 아, 폭풍우 때문에 여기서 대기한다고요? 아, 야, 이걸로, 야, battleship 하면 재밌겠다. 배로도 싸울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나와야 돼. 이렇게 막 암초 폭파 이런 것도 해가지고 배로 해가지고 다 같이 막 싸우는 거지. 들이박아가지고. 파티 들어오실 분, 잠깐만 시간 없을 것 같은데 이거 곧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아, 시작됐다. 그냥 싸워! <laughs> 모르겠다. 세 명으로 간다. 어차피 인생은 운빨입니다. 델롬델이에요. 인생은 델롬델이야. 갑니다! 나의 기습의 대가가 과연? 기습의 대가 빼곤 다 줬네. 일단은 뭐 새벽 한 시 반에 고급 회복약 열 개 정도 쓰면서 허탕치긴 했지만 우리 돌띠, 돌뱅이 두 개는 먹었죠? 요거나 한번 딱 깔끔하게 띄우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떠도 솔직히 이득이야. 일단 치명신속, 특화 치명인데 일단은 솔직히 치명신속 먼저 일단 재물식으로 한번 쓰고 저 본게임 한번 가도록 할게요. 돈은 없으니까 루페온 인장으로. 칠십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도 성공할 것 같긴 한데 실패하겠죠. 하지만 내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맨날 실패하더라고. 그러면 바로 성공이죠. 예, 그리고 사십오 퍼센트는 실패하고요. 삼십오 퍼센트 실패하고요. 예, 사십오 퍼센트 실패하고요. 오십오 퍼센트까지 실패합니다. 예, 육십오 퍼센트 성공하고요. 칠십오 퍼센트 성공하고요. 육십오 퍼센트 성공하고요. 오십오 퍼센트 실패합니다. 육십오 퍼센트 성공하고요. 오십오 퍼센트 실패합니다. 육십오 퍼센트 성공하고요. 오십오 퍼센트 실패합니다. 야! <laughs> 지렸다. 지렸다리. 야, 이제. 야, 근데 좀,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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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좆되는 게. 일단은 지금 벌써 세공 칠 회예요. 십일 회까지 갈 수 있어. 어, 네 개만, 네 번만 더 성공하면 되는데, 기회는 여섯 번. 성공 확률은 점점 줄어갑니다. 지금 일단 육십오 퍼센트 성공하는 게 중요해요. 뿅! 오십오 퍼센트도 너무 잘 되는데? 잠깐만. 네 번 남았어. 여기서 네 번 중에 두 번만 성공하면 돼요. 솔직히 내가 십 회짜리는 지금 이미 있기 때문에 이거 십일 회가 아니면 쓸모가 없어. 그냥 진짜 돌띠야. 이미 애정의 돌 저 이백칠십삼짜리가 있어요. 어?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오케이! <laughs> 야, 재물이 이렇게, 와, 열두 번 성공했네, 열두 번. 미쳤네. 십이 회 성공해버렸는데? 진짜 뚫고 올라갔네. 재물이 저렇게 성공했는데, 솔직히 특화 치명이 잘 나와야 돼요. 아, 솔직히 좋아할 게 아닌 게, 솔직히 지금 특화 치명이지, 치, 치명 신속은 좀 에바란 말이야. 특화 칠십오 퍼센트 성공하죠? 육십오 퍼센트 성공합니다. 오십오 퍼센트 실패하고요. 사십오 퍼센트 실패하고요. 오십오 퍼센트 실패합니다. 육십오 퍼센트 성공하고요. 오십오 퍼센트 실패하고요. 사십오 퍼센트 실패하고요. 삼십이 퍼센트 실패하고요. 사십오 퍼센트 실패하고요. 오십오 퍼센트 성공, 사십오 퍼센트 실패하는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이제. 그냥 질러버려 이씨. 야! 야! 그냥 했는데 십 회. <laughs> 그냥 성공했는데 십 회 성공했네. 오늘 될 날인가? 아, 근데 될 날인데 왜 기습의 대가가 안 뜬 거야? 아씨. 뭐 일단은 뭐 괜찮네요. 예. 십일 회짜리 일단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생명활성률 오백사십육이야. 개꿀딸이네 이거. 특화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신속 높은 만큼 여기서 딴 아이템에서 특화로 좀 주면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